국제라이온스협회 354 D지구 라이온 여러분과 내외빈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나 자신을 낮추고 환한 등불을 비추는 사람들, 그리고 354 D지구에서 그 중심에 선 우리 뉴오성클럽은 금회기 회장 김성태 라이온의 참여와 실천, 화합하는 뉴오성을 주제로 힘찬 또 하나의 봉사와 희망을 펼치고 있습니다. 저희 서울 뉴오성 라이온스클럽의 스폰서 클럽은 서울 오성 라이온스클럽으로 1997년 4월 14일 고 장복진 라이온의 guiding으로 회원 36명으로 창립하였습니다. 2023-2024 집행부는 회장 김성태 라이온, 직전 회장 이관철 라이온, 제1부회장 장재원 라이온 등 총 9명이 봉사하고 있으며, 금회기 지구임원은 재무총장 이상국 라이온, 등산동호회장 유겸준 라이온, 합창동호회장 김기수 라이온, 지대위원장 김종현 라이온 등 많은 라이온이 뉴오성 클럽을 대표하여 지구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금회기 회장 김성태 라이온은 회원 증강을 목표로 정회원 69명에서 80명으로 목표를 설정하여 현재 78명으로 남은 회기 2명을 더 증강시킬 것이며 가족 회원 포함 현 138명입니다. 저희 뉴오성 클럽은 등산, 골프 동호회 활성화와 참여와 실천, 봉사활동 강화로 전 회원 캠페인 100 및 LCIF 기금 3만 불 기탁 목표로 초과하여 캠페인 100 달성과 아울러 LCIF 기금 총 38,900불, 원화 5,042만 467원을 기탁하였으며 매년 9월 1차, 11월 2차, 하반기 1월 3차 방문 봉사와 매월 봉사처에 봉사금 50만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클럽은 매월 첫째 주 목요일에 정기 이사회, 셋째 주 목요일에는 정기 월례회를 진행하며 지구의 각종 교육 및 연수 프로그램과 지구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클럽 활동으로는 지난 6월 16일에서 17일에 충북 포레스트 리솜 제천에서 많은 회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회장 이취임식을 성대하게 개최하였으며, 미국 보스톤에서 개최된 105차 세계대회는 단위 클럽으로는 최다 8명이 참석하였으며 참여도 봉사라는 봉사정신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고, 올 6월에 개최될 106차 호주 멜버른 세계대회에 11명의 회원이 조기 등록한 상태입니다.
7월 20일 회기 첫 정기 월례회는 출장 회원 연수회와 겸하여 진행하였으며 9월 16일 이사계집 보육원을 찾아 1차 방문 봉사로 요리사를 초빙하여 아이들에게 자장면 점심 배식과 상품권, 생필품을 전달하였고 10월 13일에서 17일 지구 등산 해외 원정 행사인 베트남 사파 판시판 3143m 등정에 11명이 다녀왔습니다. 10월 19일 더 리버사이드 호텔에서 지구 총재 공식 클럽 방문 및 정기 월례회와 연수를 병행하여 개최하였으며 11월 3일부터 골프 동호회와 함께 필리핀 마닐라에서 개최된 60차 동양 및 동남아 대회에 30명이 다녀왔고 11월 16일 합정동 마리스타 지역아동센터에 2차 방문 봉사로 아이들에게 선물과 사무집기 전달 봉사와 11월 23일 상반기 제2차 신입회원 연수회에 회장 김성태 라이온의 인솔로 신입회원 4명이 연수교육을 받았습니다. 12월 17일 지구 등산동호회 송년산행에 자문위원이신 전 회장 최충순 라이온의 산수연을 양주 불곡산 크라운 연수원에서 개최하였으며 12월 21일 송년회가 리베라 호텔에서 성황리에 개최되어 전반기 행사를 무사히 마쳤고 2024년 1월 18일 제3차 방문봉사로 개포동 저소득층 40가구에 400만 원의 행복상자를 전달하였습니다. 저희 클럽의 등산 동호회는 매월 둘째 주 일요일 산행을 하고 있으며 특히 지난 1월 14일 태백산 눈꽃 산행은 또 하나의 추억이었으며 3월 10일 한 해 회원들의 안전한 산행을 기원하는 갑진년 시산제가 북한산에서 거행하였고 오는 5월에는 제주 한라산 산행을 2박 3일 일정으로 준비 중입니다. 또한 매월 넷째 주 수요일 진행되는 골프 동호회 라운딩은 매 월례회 시 8팀이 참여하고 있으며 납회 행사로 해외 원정 골프와 왕중왕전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함께해온 27년의 아름다운 역사를 숭고하게 다시금 생각하는 저희 서울 뉴오성 라이온스 클럽은 오늘에 만족하지 않고 더 열심히 참여하고 화합하여 진정한 봉사를 실천하는 클럽이 될 것이며 언제나 도움이 필요한 곳에 더 가까이 다가가는 서울 뉴오성 라이온스 클럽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